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주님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은혜를 사모하여 새벽을 깨워 이곳에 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께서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손으로 위로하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계속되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 삶 가운데서 받아 누리고 전하는 믿음의 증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번 기회 동안에 우리의 간절한 기도대로 믿음의 기념비를 세우는 그런 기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장자인 나는 말씀만 대하면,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clears throat> 음, 오늘 제목은 어, 죽지 않고 살아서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아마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같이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으니까 여러분들 찾으신 분들은 같이 읽으시고요. 아니면 그냥 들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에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 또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끄셨고 또 그렇게 인도하시고 어, 이끄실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우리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기성호 북한 인권 그 센터의 나우회라고 하는 그 인권센터의 대표인 우리 기성호 대표의 정말 피 맺힌 절규와 같은 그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간증을 들으면서 그냥 이 얘기가 아니, 아니죠. 이 얘기가 그냥 이 얘기가 아니죠. 어떻게 다 그 상황들, 그때 당했었던 그 아픔들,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는 얘기 가운데서 정말 피 맺힌 그의 고백을 들으면서 어, 깨달은 것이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clears throat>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깨달은 것들을 오늘 아침에 한 세 가지 정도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로 깨달은 것은 <clears throat> 우리는 한 민족 한 동포라고 하면서 같은 하늘 아래 바로 선 하나 넘으면 되잖아요. 바로 가까운 같은 한반도 땅에 살면서도 북한에 대해서 너무도 모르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너무 모르고 있었구나. 피상적으로 알고 있었. 지금 그 정보화된 사회, 지구편 반대편에서 칠레가 얼마나 먼 줄 아십니까? 지구편 반대입니다. 그 칠레에서 일어난 일까지도 다 속속들이 들으면서도 그 같은 땅에서 너무 모르고 있었구나. 뭐 이만갑 또 무슨 뭐 모란봉 클럽 다 방송을 위해서 나오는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게 뭐 다 아는 것처럼 전부인 것처럼 어 이렇게 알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었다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어, 음, 북녘 동포를 위해서 기도하자 이렇게 어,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잊어버리고 있는 그런 어, 형제, 음, 남의 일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내 모습을 보면서 참 부끄럽고 많이 회개를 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어, 바르게 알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들을 품게 됐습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부터라도 꼭 이 북녘 동포를 위해서 특별히 그 고난받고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 우리 북녘의 형제들을 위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저 다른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하잖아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호주에 잠깐 머무는 동안에 <clears throat> 길을 지나가다 보면 어, 아주 오래된 그 교회 가보면 실제로는 건물은 크지만 <clears throat> 사람들은 많지도 않아요. 근데 간간히 어쩌다 보면 그 앞에 기도 프랑카드가 크게 교회 담벼락에 붙어있는 모습을 봤어요. 그게 어떤 기도였을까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한국을 위한 기도였고 북한을 위한 기도였어요. 지금도 어, 길롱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면 우리 한국에 처음으로 호주 선교사를 파송했었던 지역인데요. 그 꼭 한국을 위해서 그렇게 지금까지도 백 년이 넘은 그런 기간에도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두 번째 깨달았었던 것은 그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 그것도 그 자기의 가족들을 보면서 그 비통한 마음이 어쨌을까? 그 배고픔, 배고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풍요, 이게 우리 때문입니까?
그 사람들이 거기에 그 기성호, 기성호 대표 말처럼 태어나고 싶어서 거기에 태어났나요? 그게 막 생각이 되는 거야. 그 고난의 행군 동안에 수십만 명이 굶어 죽어가고, 그때 우리는 물론 우리도 도우려고 많은 노력을 했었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도와보려고 막 노력을 했었는데, 우리는 그들이 정말 그 그렇게 먹고 싶어하는 그 음식물 쓰레기가 산처럼 버려져 있고, 그 버린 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일 년에 몇 조 원씩이 들어가고 있는 이런 현실들을 보면서 참 많이 부끄럽고 또 미안하고 가련한 생각에, 거기다가 그 추운 겨울에 먹을 것 식구들, 이제 열 몇 살 되는 그 어린아이가 열차에 매달려서 식량 구하러 가다가 <clears throat> 식량도 그냥 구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뭐 연탄 훔쳐다가 뭐 이렇게 팔고 뭐 그랬다는데, 아, 열차에서 떨어져서 왼쪽 손과 왼쪽 그 발을 잃어버리고 마취제도 없이 그 사지를 절단하는 몇 번을 기절하고 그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끔찍한지, 아 그냥 들으면서도 소름이 막 끼치는 거예요. 저는 다리 수술하는데 한 번은 그냥 전신 마취를 했고 한 번은 반틈만 마취를 했는데, 두 번째 마취할 때 <clears throat> 고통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듣는 것이 고통이에요. 듣는 것이 막 드르륵 드릴 소리가 막 나요. 잘라가지고 옆에서 막 의사 선생님이 막 그 동료 의사 선생님한테, 젊은 의사 선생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야, 막 그 좀 똑바로 제대로 반듯 좀 맹글맹글하게 잘해. <laughs> 막 부득 그거 좀 잘라내고 드르륵 하면서 그 뼈를 이렇게 빡 자를 때 그, 그, 그 냄새 있죠, 냄새. 그게 맡아져요. <laughs> 근데 어, 이분은 정말 어쨌을까? 마취도 없이, 아유, 그 고통, 지옥이 정말 따로 없었을 텐데 그 고통 환경 속에서, 그 지옥 속에서 어떻게 살아났을까? 다리도 없이, 손 한쪽도 없이 거기서 그 먼 거리를 걸어서 중국을, 태국을, 미, 뭐 미얀마인가 어딘가까지 해가지고 한국에 이렇게 오게 됐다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셨겠죠. 그죠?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살리신 데는 반드시 목적과 사명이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목적과 사명이 있구나. 근데 기성호 대표만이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삶의 환경은 다르고 그 농도와 그 강도는 다를지언정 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다 지옥 같은 그곳에서 영원한 형벌 가운데서 방황 가운데 죽어야 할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손으로 살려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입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하나님의 목적과 사명이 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여기까지 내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지금 손길이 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장래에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면 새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기성호 대표의 간증을 들으면서 생각나는 말씀이 딱 있었습니다. 전에도 한번 설교 때 제가 얘기했었는데요. 그게 제가 처음으로 그 하나님 말씀으로 처음으로 내가 받았던 말씀이에요. 아, 이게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처음으로 받았던 말씀이 시편 백십팔 편 십칠 절 말씀이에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따라해 보실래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지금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는 거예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다는 것이죠. 그 손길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손길은 그냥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과 분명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고 죽음을 생각했을 때의 그 말씀, 네가 지금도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은 내가 너를 통해서 하는 놀라운 일, 그 일을 네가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다. 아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모습이 다 다르지만 자기 삶의 고통과 짐은 다 똑같아요. 지성호만 뭐 힘든 게 아니에요. 우리들도 다 힘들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보혈로 자기 자신의 피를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심으로 우리를 다시 살려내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새 소망을 주시고 아멘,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들도 각자 처한 환경은 다르겠지만 하나님이 살게 하신 사람들입니다. 영벌, 그 지옥에 떨어질 인생들을 예수께서 우리께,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되신 분이 우리를 살려내셨다니까요. 그 은혜를 입은 우리들은 반드시 <clears throat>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살지 말고 이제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그 아들을 보내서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게 하심을 드러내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곳에서 여호와 행사를 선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제가 찬양을 잘 정확히 몰라서 <clears throat> 불러드리고 싶지만 목 상태도 않고 못 부르고 대신 가사만 읽어드릴게요. 정종현이라고 하는 분 인터넷 이렇게 유튜브 쳐보면 나와요.
<clears throat> 그분이 작사 작곡했었던 곡이 내가 살아가는 이유라고 하는 그 씨씨엠 노래가 있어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 주님 때문이라. 내가 노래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 주님 때문이라. 주님 언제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하나 되어서 주의 형상되리라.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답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 때문이라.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 때문이라. 여러분 여기 왜 계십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 주님. 내가 노래하는 이유도 주님 때문이라. 아멘, 아멘, 아멘. 주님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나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시고, 나 때문에 하찮은 것 같지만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게 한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 세 번째로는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었으니 어떻게 될까요? 빌립보서에서 계속해서 일 절, 일 장부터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얘기를 계속하고 일 장 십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장 십일 절. 그리스도의 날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냥 구원받은 것으로, 나 혼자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날이 이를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들, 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십 절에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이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내가 말한다 인 거예요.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따라 사십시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하노라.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리라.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리고 이십칠 절에도 그랬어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하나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합력하는 것과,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오늘 이 장도 마찬가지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뒤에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아, 안 나오네. 아. <clears throat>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금년 우리 한 해 이천십구 년 우리 표, 목표도 같아요. 같은 말입니다. 그때 저 말씀을 택하긴 했지만 안영현 목사님이 처음에 같이 기도하면서 주셨던 말씀이, 먼저 얘기했었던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 그렇죠?
같은 마음입니다. 똑같은 마음이었습니다. 한 마음을 품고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자기 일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 교회 일을 돌아봐야 돼요. 형제 일을 돌아봐야 돼요. 그러나 그것으로 멈추면 안 되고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다른 형제의 일을, 북녘 땅의 일들도 돌아보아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아멘. 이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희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린 아이가 그냥 태어났다고 어린 아이가 아닙니다. 엄마 목숨을 바칠 만큼 고통 가운데서 피 흘려서 태어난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태어났다고 그냥 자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보다도 더 오랜 시간, 더 많은 고통과 헌신과 수고와 기도를 통해서 한 생명이 자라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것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이고 새 사람이 되지만, 그러나 그가 장성한 믿음에 이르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분들의 보이지 않는 섬김과 헌신과 수고가 있어야 되는지 여러분 자기 자신을 보면서 잘 아실 거예요. 이 기성호 대표도 시간 때문에 다 말하지 못했지만 그, 그분이 그리스도를 만나기까지, 그리스도를 알고 난 다음에 삶의 성숙으로 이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과 수고가 있었겠습니까? 여기 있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정말 그 삶과 죽음의 그 갈림길에서 어, 살아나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 행사를 선포하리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고 내가 주님 앞에 내 삶을 의지하기로 했지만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어쩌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를 알지도 못하고 성경도 알지도 못하고 그런 것을 본 적도 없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한 사람을 붙여주셨어요. 그것은 저보다 후임 한참 쫄병이었었던 최병수 이병이라고 하는 사람을 붙여줬어요. 그때부터 저는 알고 싶어서 <clears throat> 최전방 <clears throat> 벙커에서 새로 오는 사람들마다 야, 기독교인 교회 다니는 사람 손 들어봐. <laughs> 다 안 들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는데 안 들어요. 그때 어떤 이제 막 온 사람이 저요 하고 팍 손을 드는 거예요. 깎아머리에 이름이 최병수였습니다. 아, 저를 기독교인이 어, 그 정말 기독교인이 어떤 모습이다 하는 것을 처음 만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저는 그 사람을 통해서 아, 기독교인은 저렇게 사는구나 그걸 봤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나주신 것이죠.
제가 문현호 집사님 여기 계시는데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문현호 집사님 만나는 순간에 아주 그냥 소름이 확 끼쳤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는 제가 <clears throat> 다른 분한테, 우리 전도사님한테 <clears throat> 저분 성이 뭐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문씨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실망했습니다. <laughs> 최씨인 줄 알았습니다. 최씨였으면 얼마나 좋-, 그 만나고 싶었던 나를 그리스도인이 모습이 이래야 된다고 자기가 고문관이 되면서도 말씀대로 살아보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하고 나를 위해서 마치 내가 뭐나 된 것처럼, 아니 나를 목사 되게 하더라니까요. 그때 이제 막 그게 기독교인이 됐는데, 그리고 자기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러면서 성경을 같이 막 설명을 해주라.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게 다 수작이었습니다. <laughs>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언제 기도해요? 그러면서 같이 기도를 가르쳐주고 그 철책 밑에서, 아 정말 그 사람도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권투를 했었던 유명한 어, <laughs> 염동균 <clears throat> 세계 타이틀에 세미파이널에 나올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거의 조폭이었는데 완전히 전도사로 변하고, 어, 제가 나온 뒤에 이제 드디어 정식으로 그, 어, 뭐, 뭐 군, 군종병인가요? 신앙 그걸 할 수 있는 그걸 이렇게 역할을 맡게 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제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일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 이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정말 무엇이라도 좀 의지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교회에 나오신 분들, 그분들에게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줘야 됩니다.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말로만이 아니라 여기서 앉아서의 기도만이 아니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프레이 하는, 기도라고 하는 것은 플레이, 행, 행하는 것이라니까요. 플레이 플레이 하잖아요. 플레이 플레이 뭐 누구누구 하는 것처럼 잘 움직이는 것입니다. 역사하는 것입니다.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머니 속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낭중지추, 주머니 속에 있는 그 송곳은 아무리 조심해도 결국에는 주머니를 뚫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겸손해도 우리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새싹을 틔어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북녘 동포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더 멀리 있는 다른 사람들 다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아닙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 한 마음을 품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적은 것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간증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간증 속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이 여기에 있기까지 피 흘리고 수고하고 헌신하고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던 분들, 아, 저분 때문에라도 나는, 저분 때문에라도 나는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닮아가야 되겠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